안녕하세요. 오늘은 OSSD 과정을 통해 해외 명문대에 입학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수능 점수가 낮아도 TOP대학 도전이 가능한 방법. 지금 바로 해대쉽TV가 알려드립니다. 먼저 OSSD는 캐나다 온타리오주 고등학교 졸업장으로 캐나다뿐만 아니라 전 세계 TOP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학력 입증입니다. 한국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이유는 내신 수능 점수 대신 OSSD 성적만으로 입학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OSSD 점수는 국제적으로 인정되며 학생의 학업 성취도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해외 대학들이 선호합니다. 첫 번째, 수능 점수가 필요 없습니다. 한국의 대학 입시 시스템에서는 수능과 내신 점수가 필수지만 OSSD 과정은 프로젝트 기반 평가로 이루어져 학생의 성과와 노력만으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험 스트레스 감소. OSSD는 시험 한 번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지 않습니다. 여러 과목의 과제, 시험, 프로젝트 점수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마지막인 글로벌 경쟁력. OSSD는 영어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글로벌 환경에 적응할 수 있고 대학 입학 후에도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OSSD가 한국 수능보다 유리합니다. 수능 성적이 아쉬운 학생, 재수생, 반수생, 고등학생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OSSD로 해외 명문대 진학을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다면 TNS유학 해대쉽으로 문의 바랍니다.